사월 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. 이제 여섯 시 반 되었네요. 해가 이제 훤하게 떴습니다. 이거 뭐 보면 맨날 똑같아요. <laughs> 똑같은 데가 이 냉동창고 이 뭐 기계 같은 것들 들어오면 좀 늘어났다가 그래서 정리가 좀 많이 되었어요. 저는 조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보기가 좀 싫었는데, 이 한번 정리하고 이런 걸 갖다 놓치면은 그 좀 힘들더라고요. 모든 사회생활도 그렇고 이 마음을 먹고 집도 집안도 그렇고 정리를 계속 한번 제대로 해놓고 그 다음에 계속 해야지. 이거 정리를 갖다 좀 하다가 이거 놔둬버리면은 이게 완전히 막 회사고 뭐고 점점 엉망이 돼가는 거죠. 이, 이건 지금 수박입니다. 이 수박이 그래 껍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수박 그 저기 통째로예요, 통째로. 수박을 그래 와이프가 사서 줬는데 먹으려고 잘라 보니까 이 그 아내가 그 저기 너무 많이 익고 또 수박 이거를 갖다가 취급을 험하게 하면은 멍이 들어 가지고 안에 그러니까 조금 익은 상태에서 뭐 외부에서 저기 충격, 충격을 받아 가지고 멍이 생기면은 안에가 그 썩습니다. 그 그래가지고 이게 그래서 그런지 멀쩡해 보이던데 자르니까 이제 안에가 씨 상해가지고 못 먹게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요 앞에 우리 저기 밭 하는 데다 버리려고 지금 가지고 나왔어요. 이거 쓰레기로 버리면 냄새가 많이 나니까. 이 개미가 근데 엄청 많네. 어제, 어제 이거 계단 석재 중국에서 온 겁니다. 천연석이 아니고 인조석이에요. 예. 천연석은 저번에도 하, 이야기 드렸는데 천연석은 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그건 초기에, 제일 초기에 했습니다. 우리 개들 왜 이래 막 흙이 엉망이냐. Good morning. 예. 에? 예.
그게 여기 사람들 손기술이 안 좋아가지고 그 좀 섬세하게 취급이 돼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상하기가 쉬워요. 부서지고. 그래서 참 많이 부서져서 많이 버렸어요. 그 물론 그 천연석이 중국에서 올 때 제가 처음에 잘 모르고 예쁘장한 걸 골랐더만은 결이 많아 놓으니까 결이 많아서 그게 쉽게 그냥 균열이 가버리더라고요. 아따, 이거 뭘 많이 심어놨네. 어휴, 이것을, 아이고, 개미가, 개미가 많이 있으면 개미가, 아이고. 그래가지고, 아니, 그 우리가 살 때 좀 그런 부분이 있다고 이야기해 줬으면은 다른 거 샀을 건데, 그 사람들 중국 업체들 팔아먹을 욕심에 그 이야기를 안 했던 거죠. 그래. 도착하고 내릴 때, 내릴 때 한 이십 퍼센트가 사, 그때 부서져 버렸어요. 이 필리핀 이거 여기 살아보면은 어려운 게, 사업하고 이러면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겁니다. 이거. 이 사람들이 그 물건 같은 거 취급할 때 일꾼들이 조심하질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에 훼손되고 부서지는 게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만들 때도 섬세하게 이제 사람 손이 좀 가야 되고 이런 거는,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좀 힘들어요, 관리하기가. 똑같은 거 하는 거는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뭐 관세가 필리핀이 좀 많이 낮게 책정이 됐던데, 다른 것보다는 그거 공장을 갖다가 할 생각이 있는 분들은 필리핀을 다른 동남아 국가보다 좀 더 고려해 보시는 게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반복적인 일을 하는 거는 어느 세계 어느 나라 가도 똑같겠지만은 요 나라 사람들도 반복적인 거는 그래도 잘하거든요. 그 다음에는 일단 영어가 좀 통해요. 그 영어가 안 통하는 나라에서 일을 하면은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. 요 컨테이너 요 놈은 냉동 창고 기계 온 것 같네요. 일단 손을 좀 씻고. 아, 여기 또 동물이, 동물이 두 마리 늘었어. 아유, 씨. 길고양이가, 길고양이 새끼 놓고 도망가 버려가지고 또 우리 경비 아저씨가, 경비 아저씨가 지금 새끼 저기 저거 지가 지들, 지그들 저 빨아먹네. 그 길고양이 새끼 놓고 도망가 버려가지고 지금 또 키우고 있습니다. 아이고 뭔디 이러다 동물의 왕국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그 다른 부분은 근데 어, 섬세하게 이제 장인의 <laughs> 손길 같은 그런 게 좀 있어야 된다 이러면은 그건 안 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가능하면은. 워낙 아니 그러니까 좀 힘듭니다. 진짜 시키려면은. 어제 시 그러고 동영상 <laughs> 동영상에 우리 그 맨날 그 안부 물어주시는 우리 진용관님하고 이래 다른 분이 안부 아, 어이? 안부를 남겨주셨는데 이건 뭔 소리고, 그, 그 동영, 동영상을 제가 실수로 지워버렸어요. 이게 아니 자꾸 휴대폰에 어, 업로드 중이라고 자꾸 뭐가 뜨길래 그래가지고 씨, 뭐 아니 그게 이중으로 이래 뭐가 잘못 올라갔는갑다 싶어가지고 그걸 지워버렸거든요. 근데 지우니까 이씨 지우니까 그거 그, 그 댓글 남겨주신 동영상이 지워져 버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근데 또 거기 비디오를 또 제가 없애버렸어요. 아이씨, 그래 여튼 죄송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그래 인조석 계단 디딤판이고요. 그 여기 석재를 여기는 많이 안 씁니다. 이게 아니, 타일 거의 구십구, 구십구 퍼센트가 타일이고요. 구십오 퍼센트? 큰 건물, 대형 건물에서는 화강석 같은 거 좀 쓰긴 쓰는데, 그러니까 어, 외관이 그렇게 석재나 천연석이나 타일류들이 그렇게 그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니까, 타일이 기능성에서는 더 좋으니까 어, 타일을 대부분 씁니다. 그러니까 무리하게 천연석을 잘 안 써요.
네, 이거 어제 왔, 어제 이제 도착해 가지고 저는 샘플을 만들었고 이건 통으로 해가지고 좀 두툼하게 그래 만들었거든요. 여튼 뭐 이것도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. 그래 지금 안 한다 해놓고는 올해 또 열나이 벌려놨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파는 거라서 괜찮아요. 그러니까 그 근자에 제가 그 저쪽 다른 나라 쪽 유튜브도 유튜브, 유튜브 올리시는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영상을 많이 보는데, 그러니까 이게 외국에서 사업한다는 게 그냥 개인, 그러니까 개인적인 그런 뭐라 해야 됩니까, 능력을 떠나가지고 이번에 트럼프 관세나 또는 이제 중국인들이 여기 지금 어 경기 악화로 해가지고 경기 악화하고 그 카지노들 철수하는 바람에 중국인들 빠져나간 다음부터 경제가 많이 많이 죽었습니다. 이 필리핀뿐만 아니고 모든 동남아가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도 이제 그런 사정 때문에 이제 급등했던 토지 가격 이런 게 지금 많이 내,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. 필리핀도 임대료도 분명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좀 그, 그 영향이 크다는 거죠. 그 돈이 원래 돌던 돈 플러스 유동성이 이제 중국 사람들 유동성이 결합이 돼 가지고 좀 호황을 맞았는데 지금 이제 그 점점 식어가고 있어요. 그나마 필리핀은 해외에서 돈이 오는 그 해외 근로자들의 송금이 워낙 크기 때문에 동남아에서는 제가 볼 때 제일 나아요. 동남아에서는. 다만 이제 관광적으로 봤을 때는 이 나라 지금 물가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놓으니까 그 뭐라 해야 됩니까? 관광객 유치 그런 목적으로 물가가 낮아지진 않거든요. 그래 놓으니까 이제 오시는 분들, 관광 오시는 분도 좀 줄었고, 특히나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한국 분들도 한국 경기가 안 좋으니까 많이 좀 많이 줄었습, 줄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상당히 어렵죠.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창업을 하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, 제가 이거 해보니까 이번에 그 샤시 기계 <laughs> 누르고 샤시 생산 라인 누른 거는 솔직히 어, 후회를 좀 많이 했어요. 아, 이게 좀 준비 제가 좀 잘못했구나. 왜냐면 <laughs> 제가 이 건축쟁이면서도 창업 프로파일을 얼마나 준비를 해야 될지를 어느 종, 어느 타입을 얼마나 준비를 해야 될지를 그런 걸 생각을 못하고 단순하게 어떤 한 타입만 몰아서 해버리니까 지금 주문은 문의는 좀 많이 오는데, 아, 거기가 지금 저기 저쪽에 보시는 그냥 일반적인 슬라이딩 밀어서 그, 그 여는 저 창문 말고 이제 프로젝트라든지 다른 형태의 창문을 요청을 하시는데 대응이 안 되는 거예요. 아, 그런 거 나니까 이제 생각나는 거야. 이게 일억 한 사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이게 그, 그 정도 수준으로 투자해 갖고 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종류를, 그러니까 물론 저는 색상 위주로 이래 가지고 쭉 그 구색을 갖췄는데 한 타입에 어, 종류를 만약에 그걸 가져올 때 어, 종류를 여러 종류를 가져왔다면 훨씬 대응이 수월했을 거, 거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어, 그 전에 또 시도를 할 수 있었던 게 그냥 완제품을 가져와 가지고 좀 팔아볼 수가 있었어요. 이게 규격화 이미 조립이 완료된 그 완제품을요. 그걸 해보고 들어갔으면은 좋았는데, 그러니까 투자를 그러니까 너무 <laughs> 많이 한 거죠. <laughs> 제가 하는 다른 장사들은 투자가 투자 이꼬르 제품인데 이거는 투자 그 저 장비가 투, 장비 투, 고정비 고정 투, 투자가 들어가는 그런 게 되노니까 음 그러니까 좀 실수를 했다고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 여기서 하려는 거는 식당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절대 크게 하지 마세요. 크게 저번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봤는데 그게 보면은 해보신 분들 좀 이 댓글 남겨주시거든요. 저는 그 인터넷에 댓글 중에 잘 될 거예요 뭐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인사말이니까 그걸 이제 그, 그, 그 유튜브 만든 사람이 아 이건 인사말로 말이구나 고맙습니다 이러고 생각해야지 그게 진짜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사람이란 게 어 뭐라 해야 됩니까, 자기가 나름의 전부 다 고집이라든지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할 때는 뭐든 시작할 때는 잘 될 거라는 생각하에 전제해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잘 되는 경우는 뭘 언제나 똑같습니다. 거의 제가 생각한 건 한 십 퍼센트는 잘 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고만고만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흐지부지 하다가 망한다. 예, 그러면은 그 댓글을 주신 분들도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거든요. 남의 일에 마음을 써서 이제 그 그러니까 따스한 말이 아니고 어, 잘 생각해 보란 충고의 말을 해주는 거는 대단한 거라 생각하거든요. 다른, 다른 사람한테. 저도 주제 넘은 충고는 옛날에는 좀 했는데 요즘 안 합니다. 안 한 이유가 그걸 이제 받아들이는 분들이, 저도 그랬고 안 그래 그 그걸 좋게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. 왜냐하면 그 아까 나름 계획이라는 것 때문에요. <laughs> 제가 그러니까 똑똑했 그, 그 건방지지 않고 그랬으면 전에 제가 사기당했을 때 제 회사 어, 저기 동료 직원, 동생뻘 되는 동, 우리 직장 동료가 그 형님 그거 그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랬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한 말이 그거였어요. 아이고, 그건 어, 공, 김대리 그 네가 세상 아직 많이 안 살아서 그렇다. 그 네가 보는 그것도 맞긴 맞는데 저분이 여러 가지 그러니까 경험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게 어, 겉으로 보여서 그럴 거야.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, 네 말 일단 고마운데 그래 여튼 그 내가 볼 때는 그런 것 같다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제가 그, 그 인간한테 된통 그 터졌잖아요. 예. 예, 그때 그때 제가 오만했던 겁니다. 사람 보는 눈도 없는 놈이 그냥 조금 다 잘해준다고 거기에 혹해가지고, 사기꾼들 특징은 다 똑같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는데 잘해줍니다. <laughs> 필요 없이요. 예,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. 세상은 거의 웬만한 부분은 필요에 의해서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되는 거고, 물론 제가 한국 분들 유튜브에 뭐 이렇게 글 달고 이러면 구독이라는 것도 하고 좋아, 구독 좋아요도 있고 그 다음에 뭐야 뭐 가입하는 것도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? 솔직히 유튜브 <laughs> 영상 보는데 뭐 가입까지 하고 이럴 필요는 뭐가 있는가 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뭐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후원해 준다고 해야 됩니까? 그, 그러니까 나한테 뭐가 오는 건 없는데 물질적인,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고 좋아서 응원을 해주고 싶다는 그 팬덤이 한국 사람 진짜 강한 것 같아요. 그, 그, 그게 이제 그 한국에 옛날에 뭐 월드컵 할 때 으쌰으쌰 하고 어, 밀고 나가는 그런 문화인 거, 한국 자체 우리 사람, 우리나라 사람들의 문화인 것 같은데, 그게 한국 역설적으로 한국의 사기꾼이 제일 많다 세상에서, 어, 그거하고 비슷한 이야기가 돼버리지 않는가 싶어요. 너무 잘 믿는다는 거죠. 너무 잘 믿고 너무 몰빵하고, 뭐 또 이게 주제 넘은 또 이야기로 계속하고 있는데, 이게 뭘 할 때 조심해가 해야 된다. 예. 저는 이번에 또 배웠다. 그래. 그, 그 배운 덕에 지금 중국에서 알루미늄 창문하고 하이샤시 창문 이제 완제품을 해가지고 지금 가져오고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그게 한국 가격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. 근데 이제 알, 그게 이제 제품의 가격 수준은 그런데 제품의 퀄리티는 제가 볼 때는 한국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거를 이제 진즉에 중국에 있는 친구한테 이야기해가 조금 그 친구한테 귀찮, 귀찮겠지만 제, 제의를 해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해봤으면, 해보는 게 나았는데 그 제의를 이제 제가 폐를 끼친다 생각해가 안 했거든요. 근데 이야기를 딱 하니까 이 친구가 바로 아, 그 좋은 생각이라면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을 돕겠다고. 그게 이제 두 달 전이었습니다. 근데 그 저, 저거 시작하려고 마음먹은 게 샤시가 작년이었기, 작년 하반기였기 때문에 뭐 그건 돌이킬 수는 없고요. 근데 하면서 이제 그거를 배워서 어떤 부분을 파악이 됐을 때 빠른 수정을 할 수 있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번에 수정을 했으니까 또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고 창문은 <laughs> 어제 열심히 저녁에 실리콘을 쐈어요. 우리 그 일꾼들이, 작업자들이 이제 평소에 실리콘 연습을 좀 해가지고 어제 첫 번째로 어 고객한테 주문받은 제품을 완제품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실리콘이 샤시에 어찌 보면 꽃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걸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어, 그 부분이 해결이 아주 잘 됐어요. 그 해결한 거는 다름이 아니고 예전에 한국에서 제가 좀 오래전에 그, 그 뭐더라? 그 손 떼면은 그냥 자동으로 스톱되는 실리콘이 더 이상 안 나오고 스톱이 되는 걸 조, 조금 비싼 실리콘 건을 샀거든요. 독일 걸. 육만 오천 원인가 그때 줬더라고요. 야, 그게 이제 이 친구들 손에 떨어지니까 평소에는 좀 어정쩡하게 쏘던 실리콘이 어제 막 기똥차게 그냥 전문가 수준으로 나왔어요. <laughs> 그 바람에 어제 물론 좀 뭐 또 하는 중간에 끌어냈다가 하는 그런 그건 있었는데 굉장히 어제 기분이, 기분이 진짜 밤에 너무 좋았습니다. 그, 어, 그, 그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돌아가면은 제가 이런 예를 그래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린 겁니다. 갖고 와서 팔아먹는 게 제일, 제일 좋고, 갖고 와서 이제 반조립하는 것도 괜찮다. 근데 이제 완전히 만드는 개념으로 가는 거는 상당히 어려우니까, 어, 잘 생각해야 된다. 뭐 그런 거죠. 예.
자, 이제 영상도 너무 길어지는 것 같고 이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영상 그 제가 다시 그 댓글 남겨주셨는데 지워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앞으로는 그 실수를 안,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전부 아이, 목욕해야겠다 너. 아이고 들어보. 어, 앞으로는 아, 아, 오늘 하루도 전부 다 좋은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